여기까지. 이 사장님이 너무하네. 사장님, 사장님, 저 오일 좀 봐주세요. 저 확인해주세요. 보니까 제가 오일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오일 좀 많은 것 같아요. 어디가? 이쪽에 있어요. 이 주차 1시간 했어요. 그리고 확인해봤는데, 이 차가 이쪽이야. 얘네 오일 좀 많아요. 네.
기울어서
원래 이게 밑에까지 되지.
서 있는데
아, 좀 조사기 같은 거 없어요? 그거 빼면 되잖아.
이렇게는 안 빠져요. 차가 이쪽으로 기울어서 그래요 지금.
아, 10분 더 확인했어요, 10분.
이거 반스는 평지로 가야 돼요.
아니, 그 문제 아니에요. 그리고 아래 차 안에서 그 엔진실에서 소리 나요. 치, 칭, 진 실레딘.
나오세요, 나오세요.
네.
정비할 때 이 라인 막 들으시면 안 돼요.
나는 원 많이 빼는 거 많은 뭐.
공부가 많아. 위로 저 청바지에나 뭐 같은 거 넣었어요, 혹시?
아니야. 아무것도 없어.
안 넣었는데 저렇게 많을 수가 없는데.
그래요.
저렇게 많을 수가 없는데 많아졌더니.
정말 많이
맞아.
그러니까 저희는 오일 갈면 딱 이 양 마지막에 체크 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늘어날 수가 없는.
예.
총 가져왔으면 뭐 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.
오케이? 热死我去啊！